안녕하십니까. 이성만TV, 이성만의 종교를 넘어 이성만입니다. 어제는 인천 연수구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영종 무의도 호룡곡산을 산행하고 돌아왔습니다. 평일이라 오르는 사람 적어 산에 오르는 기쁨이 더했습니다. 불어오는 솔바람은 차갑지 않았고 산등성 외로운 노간주 나무와 물마른 냇가 수양버들은 푸른빛을 띠고 있었습니다. 아랫마을 검푸른 동백나무에도 어느새 봄은 앉아 있었습니다. 거룩함을 지켜야 하는 이유에 대해 상고해 봅니다. 거룩함이란 나와 모든 존재의 심면에서 느끼는 창조주 하나님과의 만남이며 교류입니다. 그 거룩함은 하나님의 임재로 들어가는 비밀 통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에 들어가는 길은 광야라는 마른 땅을 지나 거룩함이라는 좁은 길로 이어집니다. 이 길은 많은 사람들이 걸어간 길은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는 하나님의 능력을 입는 열쇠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일하시지 못하는 것은 그분의 능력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의 거룩함이 없어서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이 능력을 잃어버렸다면 그것은 거룩함을 잃어버렸기에 그렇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시지만 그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은 우리의 책임, 바로 우리의 삶의 거룩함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함을 잃어버린 곳에서나 또 거룩함을 잃은 사람에게서는 일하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그것이 그분의 유일한 약점이라면 약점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은 거룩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만이 인류 역사의 마지막을 지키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자녀가 잘 되고 농사가 잘 되고 만사형통하고 금융이 잘 돌아가고 이런 것들보다 더 중요한 것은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잘 살다간 로렌스 형제가 일상에서 살아낸 거룩한 습관을 소개하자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모든 것을 포기하였으며 이 세상에 오직 하나님과 저만 존재하는 것처럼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가능한 자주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에 제 마음을 집중하였으며 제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산만해질 때마다 다시금 그 임재를 떠올렸지요. 무시로, 시시각각으로, 매 순간, 심지어 가장 분주한 일과 시간에도 제게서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도록 가로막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마음으로부터 떨쳐버리고 내쫓았습니다. 감사합니다.